권리 변동의 모습 다시 갑니다. 박문각 클라쓰. 권리가 변동되었다. 이 말의 의미는 아, 권리도 사람처럼 태어났다가 성장했다가 죽는구나. 이 과정을 우리는 단어 하나로 권리의 변동이라고 부릅니다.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요, 누군가는 소유권을 취득하지만 누군가는 권리를 소유권을 소멸하잖아요, 지금. 그래서 상대적입니다. 발생과 소멸은 거의 동전의 앞뒷면입니다. 또 어느 부동산에 저당권 설정합니다. 그러면 제가 돈이 필요해가지고 제 집에 저당권 설정하면 저 소유권 상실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 소유권의 권리의 내행 중에 약간 제한을 받는 거잖아. 제가 땅을 가지고 있는데 제 땅에다가 지상권 설정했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토지의 소유권이 제한받잖아요. 그래서 아, 이것은 권리 발생도 아니고 권리의 소멸도 아니고 어, 권리가 약간 바뀌었구나 라는 맥락에서 권리의 변경이라고 부르고, 전에 없던 권리가 새롭게 나오는 것을 원시취득이라고 부르고, 앞사람의 권리를 전주의 권리를 이어받는 것을 승계취득이라고 부른다. 원시취득에는 뭐가 있느냐? 건물 신축합니다. 취득시효합니다. 취득시효는 원시취득입니다. 또 내지는 무주물 선점, 또 내지는 유실물 습득, 내지는 매장물 발견. 그렇죠? 그리고 첨부. 부동산과 부동산의 동산이 부합하면 무조건 부동산의 소유자가 동산 소유권 취득한다. 동산과 동산이 부합하게 되면 주된 동산의 소유자가 소유권을 취득한다. 동산과 동산이 부합했지만 어떤 동산이 주인지 어떤 동산이 종인지 주종 구별할 수 없다면 합성물의 소유권은 공유로 하겠다. 그렇죠? 그런 게 우리가 배웠던 첨부입니다. 첨부에는 부합이 있고 혼화가 있고 가공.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요 여섯 가지만큼은 전형적인 원시취득의 예로 기억하시라고. 남의 권리를 이어받는 승계취득에는 앞사람 권리를 그대로 이어받는 것을 이전적 승계취득이라고 부르고, 이에 비해서 전주의 권리를 일부만 넘겨받는 것을 설정적 승계취득이라고 부른다. 저당권 설정하는 게 설정적이죠. 이에 비해서 이전적 승계취득에는 하나의 원인에 의해서 하나의 권리를 취득하면 특정 승계고, 하나의 원인에 의해서 여러 가지 권리를 다 이어받는 것을 포괄승계라고 부른다. 특정 승계는 전형적인 매매에 의한 소유권 취득이 특정 승계고요. 이에 비해서 상속에 의한 소유권의 취득은 일종의 포괄승계니까 권리 발생 측면에 원시와 승계만큼은 반드시 기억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